자, 달의 군주 하려면요, 여기 광신도들을 처치해야 되거든요. 아, 마나예요. 오른쪽 별은 마나예요. 예, 달의 군주 여러 번 잡아야지 제가 원하는 아이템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달의 군주가 저한테 죽느라 고생이 많죠. 지금 달의 군주 이 맵에서는 한 3번, 프라님 맵에서 한 20번은 잡았을걸요? 자, 시작할게요. 알았어, 조용히 해, 너. 오케이, 다이. 자, 이렇게 광신도 잡았잖아요. 그러면 맵에 얘네들이 떠요. 아하하하하. 그럼 걔네들을... 네? 기분 탓이 아니에요. 망가뜨린 던전을 내가 <laughs> 복구한 거야. <clears throat> 잠깐만, 여기선 이걸로 가야겠다. 아, 무기 수압이 너무 안 좋아, 이거. 키보드. 자, 이제 그쪽 지대로 와서요. 여기서 미친듯이 애들을 죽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무기 수압도 가끔 해주고 체력 관리 잘하고. 여기서 <clears throat> 얘네들을 많이 죽여 한 50마리 정도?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그런 정도 죽이다 보면 얘네들 죽으면 저 빨간 거 가죠. 그럼 얘한테 타격을 입는데 이 방어 그거를 없애야 되거든요. 아, 디버프 자꾸 자꾸 내려가네. 자꾸 올라가네. 내 던전 내가 다 파먹어가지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체력, 체력. 죽겠는데? 잠깐만요, 형님들. 잠깐만요. 도망갈게요. 죄송합니다. 깝쳐서 죄송합니다.
설마 몇 마리 따라올라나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그만 따라와. 아, 좀 쉬었다 갑시다. 우박이요. 별이 떨어지는 거죠. I don't know you're saying, but anyway. Hi. I am little speak English. Sorry. 왁! 유튜브에 외국인 분이 와주셨네요. Nice to meet you. Little English지 아예 no는 아니야. 어딜? 아니야. 아예 못하는 것과는 달라. 나에게도 <clears throat> 영어를 못하지만 세계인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는 자존심은 있다고요. 쓸데없는 <laughs> 자존심. 조금 피 채우고 갈게요. 풀피가 은근 중요해서. 가자. 많이 깎았는데? 오케이! 잡몹 좀 죽이고 다시. Die! 오케이. 저 잡몹 좀 제거하고 <clears throat> 치료 갈게요. 잡몹 따라붙으면 귀찮거든요. 먹고 하트. 또 하트 하나 먹고. 어? 골렘! 반갑다, 야. 나 니 필요했는데. 날개는? 개똥 같은 게. Anyway. 테라리아.
우! 다 죽어랑. 엄마! 사정권이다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이걸 좀 이따 가자. 아니다, 이거 좀 가서. 컬러가 뭐였지? 아, 저 색이야? 이 빨간색은 저공비행 해야 돼요. 저 지네가 진짜 아프거든요. 아하하. 지형이 마땅치가 않네. 여기가 낫겠다. 와, 씨. 닿지마. 나한테 닿지마. 이것들아. 닿지마. 오지마. 오지마. 닿지마. 오지마! 네, 말미잘. 해삼? 해삼? 말미잘? 해삼? 고고고고고. 으악! <coughs> 저 아마 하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지금 뭐냐? 아마 집 꾸미고 계실 것 같아서 일단 혼자 깨는 것도 저도 영상 하나 하려고. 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저 지금 약간 반픽 같다. 제니 잘 안 되는데? 그렇다고 움직이고 싶진 않고.
얼마 안 남았다. 유자차를 먹으며 여유롭게. 뭐가 진짜예요? 제가 아마 집 꾸미고 계실걸요? 그 테라리아 집? 아니면 주무시려나? 아까까진 꾸미고 계셨는데 바할 때. 제가 다른 거 할 때는, 그러니까 방송할 때는 보통 오프라인 해놓고 하거든요. 거의 깨질 때 됐는데 이거. 오케이. 다이. 안돼! 지렁이. 지렁이 요 꼬리 때리면 돼요. 3대 때리면 없어지는데. 오케이. 일단 요거 영혼 다 먹고 하트 다 먹고. 아, 네. 프라님 드레스랑 바뀌셨어요. 저는 옷을 잘 안 갈아입어. <laughs> 패션 고수하는. 딱히 뭘 갈아입어야 될지 모르겠어. 아, 싫어. 얘네 싫어. 짱 싫어. 바로 옆에 소환됐네. 다행히. 덤벼, 덤벼, 덤벼. 와보시지. 앙, 머리. 우기님 왜요? <clears throat> 이제 한 75%. 치료하고 와야겠다. 아, 치료하러 가자.
안 돼! 오지마. 야, 간호사 치료. 이게, 이씨. 가격을 왜 이렇게 올려받아? <clears throat> 아, 그래요? 아니야, 잘한다고는 안 했어. 그냥 콩글리시를 할 뿐이야. <coughs> 그쵸? 이쁘죠? <coughs> 나 미국에서도 한 달 문제없이 살았어. 태국에서도 한 달 문제없이 살았고. 덤벼, 덤벼. 너네 보스 죽었다. 항복해, 항복해. 저항하지 마. 너네 보스 뒤졌어. 오지 마. <coughs> 네, 미국 예전에 갔었는데. 재작년에 한 달. 그리고 꽤 오래전에 또 한 달. 문제 없었어, 전혀. 사는데. 꿀꿀이한테. 잠깐. <coughs> 와, 무기 수압도 안 돼, 이거. 지금 딱 두 개가, 야, 잠깐만. 왜 1번 <laughs> 인식이 안 되냐, 지금 1번 누르고. <coughs> 20살 때는 거기 대학 가가지고 그냥 그 뭐냐, 기본 교육? 그것만 받았어요. 언어 교육이랑 그런 거 무료로 해주는 그게 있더라고요. 이모랑 이모부가 시민권자셔서 뭐 그런 혜택? <coughs> 베네핏을 줄 수 있어서. 아, 갑자기 이렇게 기침 나냐? 아, 피.
아, 나 이 지렁이류가 싫어. 죽겠는데? 한번? <clears throat> 야, 체력. <coughs> 아, 내 체력 좀. <coughs> 야, 나 숨 좀 쉬자. <coughs> 아, 잠깐 좀 쉬자. 그래도 한 번도 안 죽었다. 여러분 추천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500까지 채우고 저 물약콜 한 10초 되면 갈게요. 버디부지님 안녕하세요. 찡금이님 안녕하세요. 매니아팅님, 포라님 안녕하세요. 기놈님 안녕하세요. 아, 잠깐만, 사정권이네 여기. 야, 킹슬라임이 지금 왜 나와? 야, 킹슬라임 너 야, 낄끼빠빠 모르냐? 낄끼빠빠? 감사합니다. 영상 뭔데? 잠깐만, 아! 영상이 뭐지?
우리 아버지 미국 가 있어. 곧 돌아오실 거라고. 뭐? 바보야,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.
와, 쟤 진짜 개나쁘다. 날 하늘나라를 보내, 이 사람이? 그래요. 여러분이 보고 계신 저의 방송은 사실 천국에서 보내는 메시지. 사랑합니다. 아씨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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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야야. 아, 곧 깨질 것 같긴 한데 도박을 할 순 없지. 체력 관리하러 가자. 여러분, 사람은요 체력 관리 잘해야죠, 그죠? 죽을 것 같으면 튈 줄도 알아야 되고 36개 주랭랑도 잘해야 되고. 어디 한번 따라 보시지.
좋았어. 쉬자. <clears throat> 삼겹살? 안 부럽당. 삼겹살은 안 부럽지롱. 많이 모았다. 아, 얘가 적게 나왔네. 제가 좀 필요한데. 물약 쿨을 기다릴 것인가. 이거 나왔네. <coughs> 네, 500이 풀피예요. 지금 풀피인데 가만히 있는 이유가 물약 쿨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. 물약 쿨 좀 채우고 바로 출발할게요. 이게 아무래도 솔플이다 보니까 죽고 다시 날라오는 게 귀찮아서 죽는 게 조금 예민해지더라고요. 물약 쿨 20초 되면 출발. 나도 소고기 며칠 전에 먹었어. 20초 출발. Go go go. 오케이. 아, 진짜 몸을 전체 맞추는 게 아니라 머리만 맞춰야 되니까 힘들다. 쟤는 진짜 지렁이. 빨간색 지렁이는 꼬리 맞춰야 되고 얘 머리 맞춰야 돼요. 그게 좀 다르더라고요. 반피 깐 것 같은데? 조금만 더 때리면 되겠다. 아, 형님들 잠깐만요. 우리 말로 해. 말로 하자! 대화로 해결해! 잠깐만, 얘들아, 잠깐만. 대화로 해결하자니까? 왜 대화로 하자니까 자꾸 쫓아와. <clears throat> 아, 프라님 안녕하세요. 요요요? 요요는 여기서 별로 쓸 데가 없더라고요. 뭐라지? 생각보다 피격되는 범위가 짧아서 이게 제일 나아요. <clears throat> 이게 근데 사람 취향 차이일 수도 있는데 저는 확실히 이게 나아요. 일단 물배약 빨고.
이게 요요가 쿨, 이게 봐봐요. 이렇게 되잖아요. 쫓아갈 수 있는 범위가 좀 짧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막 돌리다 보면 맞기도 하고 안 맞기도 해서 차라리 이렇게 이렇게 이 범위 정도 때리는 게 나아요. <clears throat> 물약 쿨 좀. 오케이. 고. 아, 제일 필요 없는데. 하트 하나 먹고. 가만! 거의 다 돼간다. 아하. 바닥에 있는 하트 좀 주워 먹고. 배너 떨어졌네, 내가. 오케이. 그리고 이게 불댐이라서 약간 좀 추가댐이 있거든요. 이렇게 연속댐이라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이게 좀 더 편해요, 저는. 오케이. 마무리 좀 하고 가자. 달의 군주가 올 때가 됐는데. 언니 치료 좀. <clears throat> 네, 이거 아까 멍게섬처럼 생긴 거 빨간 거 죽이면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가들리 띄워놔가지고 옵션. 레전들리는 못 띄우겠네요. 물 좀 먹고. <coughs> 귀찮아서 그냥 <clears throat> 이게 뭐냐? 이걸 팠어요. 아, 이제 배경 없어졌다. <clears throat> 봐봐요. 제가 안 때려도 추뎀이 있어요. 쟤는. 손바닥을 펴다오. 한번 치료하고 와요. 한번 치료하는 게 저 가운데 눈이 뜨는 게 좀 데미지가 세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 눈 뜨기 저거 빔 한번 쓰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눈 뜨기 전에 한 번만 더 치료. 야! 어디가! 이 기집애야. 오씨, 죽을 뻔. 오케이, 무력쿨. 아, 하필 그때 눈 떴니.
눈 떠, 눈 떠, 눈 떠! Open your eyes! 오케이. 그 다음에 요요로 심장. 심장은 요요로 할만해요. 이렇게 다니면서 이거 맞추면서 쏘면 되니까. 근데 가끔 이걸로 해서 불댐도 좀 줘야 되고. 정확하게 맞춰야 되니까 그게 좀 피곤하지. 오케이, die. 이게 최종 보스예요. Die. 오, 요요 하나 더 나왔다. 안 먹히네. 버릴 게 없는데? 다 먹었다. 아평님 안녕하세요. Die. 혼자 깼다. 빰빠바.